네, 반갑습니다. 코인승부사 박프로입니다. 요즘은 수익성이 있어서 가장 메리트로 보이는 밈코인의 상승세가 엄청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많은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어서 1,000억 달러 이상의 규모가 거래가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어서 현재 1,000억 달러 이상의 규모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최근에는 그 중에 가장 상장하자마자 화제였던 페페코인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는 코인인데, 일론 머스크 또한 페페코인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주면서 꾸준하게 트위터에 올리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이제 역시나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요. 그러면 밈코인 앞으로 무조건 시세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스크와 트럼프 관계가 깊기 때문에 트럼프가 밈코인은 무조건 밀어줄 거고요. 지금 도지코인이 업비트 1위 거래량 유지하고 있죠. 어제 3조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오늘도 2조 넘게 거래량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부터 정말 밈코인 시장 스타트 끊었고요. 시총도 어느 정도 높은 페페가 또 엄청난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며칠 전에 이제 페페코인이 밈코인 최초로 일본에 상장이 됐는데요. 며칠 전 들어온 정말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비트포인트 재팬에 지금 페페코인 거래를 시작을 했고요. 지난달 30일에 밝혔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페페코인 현물 거래부터 총 3가지 서비스가 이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해지는데요. 제가 이 페페코인 관련해서도 여러분들께 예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계속해서 기대를 가져갈 수 있는 게 저는 이 페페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었고요. 지금 화면 보시면 페페코인 여러분들 초기 구매자들 어땠습니까? 페페코인 초기 구매자가 지금 7369배 수익, 그리고 어떤 트레이더는 페페 장기 투자로 96만 배 수익을 벌어서 83달러로 7940만 달러까지 벌어들였죠. 지금 이 페페코인 초기 때부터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지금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것처럼 밈코인 관련해서 지금 엄청난 이슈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도 당연히 페페코인 몇천 배씩 수익 보진 못했지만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된 정보 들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제 이 두 번째 기회가 찾아왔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고요. 일단 지금처럼 최근에 엄청 상승하는 이유가 거래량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가 대선에서 가볍게 승리를 했고 머스크가 이제 밈코인들 제대로 불태워 줄 건데, 이미 대선 중에도 도지코인 언급을 많이 했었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당장 페페를 살 때가 아닙니다.
페페를 이어갈 밈코인 생태계 내에서 12월 코인베이스 상장 유력한 코인을 매수하셔야 할 때인데요. 이 재료를 저희가 직접 가져왔습니다. 이번 블록체인 위크에 참여하면서 이번 재료 가져왔으니까 정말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상승률 500% 예상 밈코인 제가 단독으로 오픈해드릴 예정인데요. 깔끔하게 매집 구간 그리고 매도 타점, 시점까지 모두 잡아드리겠습니다. 이전에 도지코인 한 종목만으로 최대 200% 가까이 수익 드렸었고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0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 정보 바로 오픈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전에 도지코인으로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실현 크게 내드렸었는데 이제 제 영상 시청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전 도지코인처럼 제가 큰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머스크 피셜 제2의 도지코인이라 불리는 이 해당 밈코인 저희 코인승부사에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단독으로 재료 그리고 코인명까지 오픈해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밈코인은 한번 빠르게 상승하면 정말 500%, 1000% 가까이도 상승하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얼마 전에 두바이 블록체인 위크에 다녀왔죠. 여기서 가지고 온 재료입니다. 파트너십 재료이고요. 그리고 상장 재료까지 있습니다. 저희가 유추하는 이 저점 근접하는 순간에 바로 매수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때 저도 같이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며칠 안으로 슈팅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거두절미하고 어떤 재료인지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 해당 밈코인 잡아서 경제적 자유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 해당 밈코인 상승 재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0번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코인명 그리고 상승 재료, 파트너십 재료 모든 거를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